일 더하기 일이니까 요거 챙겨야 되고 이거 챙겨야 되고 신분증 챙겨야 되고 지갑, 클렌징, 마스카라를 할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적셔서 내일은 두 시랑 일곱 시에서 있을 거라서 어, 렌즈를 낄지 말지 고민이 돼. 끼지 말까? 가서 쓸 스킨 로션이랑 이거 칫솔도 챙기고 이거 적시는 손을 깍지끼에 넣으면 짐을 좀 줄일 수 있어. 클렌징이랑 기초는 여기 파우치에다가 넣어서 갖고 가고 클렌징 폼 클렌징은 이거면 끝나고 기초는 이거 화장품 타래기 이거는 유에스비 회사용이라 가지고 여기 놔둬놓고 핸드크림 자주 써야 되는 수정용 들. 나 수정 화장을 할 일이 별로 없어서 딱히 모르겠는데 빼고 하나 흰 블러셔 브러쉬는 너무 큰데 그냥 갖고 가. 하이라이트 아 너무 많은데? 브러쉬는 이만큼만 가져가고 마스카라, 브로우랑 애기들한테 잘 보여야 되니까 <laughs> 향수 겨울에 잘 어울리는 거 꿀을 들고 가. 충전기, 애플워치 충전기 폰도 충전할 수 있고 핸드폰도 충전할 수 있는 다기능 보조 배터리 네 칸. 렌즈는 고민을 하는 걸로. 왜냐면 렌즈 너무 빡빡할 것 같아가지고. 예. 다음날 아침에 볼 거 여기 애기 기분은 아 그리고 마시카. 제가 공연 보러 갈 때 귀여운 밥 때부터 계속 이거 들고 다녔었는데 진짜 뽕 뽑았어. 공연이 보러 갔을 때 물품 보관했던 거 영수증이 아직도 여기 있고요. 뚜껑은 원래 다 있었는데 잃어버려가지고 두 개밖에 없어. 공연장 가면 주워온다. 부모님한테 선물 사드리는 거 거의 나이키 이거랑 봉투도 있고 마스카라는 끝!
갔다 와. 응, 갔다 올게. 응. 응. 근데 좀 귀찮긴 해. 어, 내 거 아니었어? 여러 번 가니까 장만해야지. <laughs> 피티오를 맞춰야. 아, 어제 연락해서 일요일에 잘 보고 왔는데 기다리는 정도네.
포동 맞으시죠?
네, 네. 어. 먹을까? 응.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 <laughs> 그래요. 설마 지금 영자 소금 박람회. 아, 그래도 같이 먹거리 계열이네. 아, 맞네. <laughs> 선물이고 과자 파티고. 나 여기서 서래비가 괜찮지? 하나 한번 셀카 찍자고?
어렵네요. 그죠? 이렇게 보니까 얼굴 손도 굉장히 날렵하고. 이걸 하라고요. 지금 이 의상을 입고요. 아, 나 진짜 너무 하기 싫은데 어떡하나. 아, 너무 부끄러워요. 아, 알겠어요. 아, 정말. 이 과제들을 보낸 사람도 그렇고 뽑은 저희도 참. 우리 아이엠비 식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한번 해볼게요. 아, 나 진짜. 근데 우리 애니들 앞에서는 자꾸 광대가 올라간 상태여서 좀 이상할 수도 있어요. 근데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앉아서 해야지. 저거 보면 될까요? 어쩌겠냐. 난 이제 저 아이의 짱인걸. 쟨 나밖에 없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연습 끝났고요. 근데 그 앞에는 잘 모르겠어요.
이츠모나리야마. 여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앞동작만. 이츠모나리야마 콜링 이러 이거였던 거예요. 그죠? 이츠모나리야마 뭐예요? 에? 이거예요? 이츠모나리 아닌데? 에? 아, 아, 제가 물어볼 곳을 잘못 찾은 거. 네, 아무튼 거기 지나고 여기부터 하겠습니다. 네, 노래 주세요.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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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뻤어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 날 불러주던 그 목소리, 다, 다 그 모든 게 내게 예뻤어. 예뻤어. 네네. 괜찮나요? 감사합니다. 저 이거 연습 되게 많이 했었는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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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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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말인가요? 제 이름 남도일 탐정이죠. 여러분들 짱구 뭐 이런 거 어디서 한 번쯤은 뵀었던 분 같은데.
저 처음이에요.
그러니까요. 그 어떻게 하다가 그 분장을 하게 되셨는지 여쭙고 싶어요.
특친이랑 네. 이제 같이 하, 하려고 이제
근데 그 특치는 어디 갔죠?
저기 분장했어요.
아, 저기도 있어요. 아, 저기도 노란색으로 얼굴 팩을 하고 오셨네요.
네, 맞아요.
그 혹시 뭘 준비하셨죠?
제가 일단 도라에몽이랑 피카츄, 짱구, 또 거울 닦기.
네. 어.
네, 이렇게 있습니다. 보고 싶은 것인 거예요.
앞에 눈에 김이 자꾸 서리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오래 끼고 있어가지고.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차례차례 한번 볼까요, 여러분? 도라에몽?
대나무 헬리콥터.
오, 아까 도라에몽 분이 한 분 계셨는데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또 뭐 있다 그랬죠?
어, 짱구 있는데요.
어, 네, 짱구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부리부리부리.
오, 퀄리티가 좀 괜찮은데? 의상도 그렇고 퀄리티가 좋으신 분이네요. 그리고 하나 더, 또 뭐 있죠?
어, 거울 닦기.
거울 닦기.
네, 제가 김이 서렸으니까.
네.
<laughs> 하다가 하나가 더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하나요? 피카츄.
아, 피카츄!
피카츄.
와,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그래도 너무 다행인 게 마지막 분은 그래도 좀 비슷한 분이 나오셔가지고 너무 다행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자기야.
니, 니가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 아. 그럼 환승연애 이딴 거 안 나왔어.
아, 네?
몰입해서 해주세요. 몰입해서 진지하게.
몰입이 안 되는데요. 뒤에 가서 해도 돼요?
안 싸가지 없게 말해야 돼요.
목소리만 하면 안 돼요?
싸가지 없게.
싸가지 없게라니요. 네. 진짜 좀 이게 제가 안 봐가지고 어떤 뉘앙스예요? 약간 좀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약간 네 가지가 없는 모습인가요? 아니면 아, 네 가지가 없어요? 남성분이 말씀하신 건가요? 여성분이 말씀하신 건가요? 남자가요? 그러면 약간 일단 제가 그 남, 남성분으로 한번 빙의를 해볼게요. 네가 자기야 미안했잖아? 나 그럼 환승연애 이딴 거 안 나왔어. 보여요? 이거 제가 진짜 인스타에 보다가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좋아요를 눌렀던 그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불 부모님이 들을까봐 이불 이렇게 뒤집어 쓴 거야 같이 해가지고 사과는 사로 시작하고 치킨은 치로 시작하는데 왜 행복은 행이 아니라 너로 시작하는 걸까? 여러분들도 힘들죠?
에리들아, 내 사랑들아, 너네 왜 이렇게 귀엽니? 나는 나 보컬 레슨 끝나고 씻고 누워서 우리 에리들이 뭐하나 막 보다가 나는 어쨌든 항상 우리 에리들 사이에 더 들어가 보고 싶은 사람이잖아. <laughs> 그러다가 막 이 트위터로도 우리 에리들 막 글 남겨놓은 거 보면서 그 뭐 사람들 계정도 들어가서 평소엔 무슨 얘기하는지 이런 걸 싹 가끔 진짜 가끔 본단 말이야. 뭐 늘 우리 에리들을 먼저 생각했지만 우리 에리들이 너무 귀여운 존재라는 거를 또 한 번 느껴서 이렇게 스페이스로 우리 에리들한테 얘기해주러 왔어. 너네 진짜 귀엽다.
어? 나를 좋아하면서 엑소를 좋아하면서 같이 덕매라고 하나? 덕매? <laughs> 그런 것도 생기고. 나는 우리 에리들이 있잖아. 에리들끼리 친해져서 같이 밥 먹고 뭐 술 먹는 사람들은 술도 먹고, 그날 뭐 내가 만약에 러브썸을 했다면 러브썸하고 뒤풀이하고 다 같이, 아 뭔가 그런 것들을 좀 보면 너네 진짜 귀엽다. <laughs> 내가 진짜 이거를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진짜 내가 지금 잠 자야 되는데 애들 노는 거를 이렇게 막 뭐 보니까 아 진짜 너무 사랑스러워서 어쩔 수 없었어. 어찌됐든 그런 뒤풀이 하면서 서로 얘기하고 놀고 그러려면 내가 더 바쁘게 일을 해야겠지. 앞으로 진짜 많이 열심히 할 테니까 우리 에리들 서로 재밌게 놀고 같이 행복하게 그렇게 살지, 알았지? 다 필요 없어. 그냥 나는 그냥 지금이 좋아. 에리들이랑 이런 문화가 좋아. 연예인하기 참 잘했다, 그치? 마음이 부자가 돼버렸어. 아, 우리 에리들 진짜 귀엽다. 막 내 공연 뭐 오프 그거 하고 하는 뭐 vlog도 있고 막 그러더라고. 그런 거를 지금 한, 와, 지금 진짜 꽤 많이 본 것 같아. 아, 우리 애들이 진짜 진짜 귀엽다. 너네 다 정말 사랑스럽다. 우리 아이엠비백 같이 이거 준비했던 분들이, 팬미팅 같이 준비했던 뭐 연출 감독님이나 뭐 본부장님, 제작팀 본부장님이랑 뭐 이렇게 오늘 미팅을 했는데, 오늘 또 아이엠비백 어찌됐든 일 년 동안 앞으로 계획이나 뭐 여러 가지 것들로 이제 미팅을 했는데, 백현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뭔가 그 단합력이 좋다라는 말씀을 하시-, 해주시더라고. 엑소를 좋아하는, 또 나를 좋아하는 우리 에리들은 서로가 다 친했으면 좋겠다고 맨날 맨날 얘기하잖아. 내가 그래서 콘서트 할 때도 옆자리 사람들이랑 인사해요 뭐 이러, 이랬잖아. 그리고 지금 너무 늦었으니까 집 방향 같은 사람끼리 같이 가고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말했던 것들이 점차 현실이 되어 가서 네, 그게 너무너무 기쁜 거야. 이게 친구들이 많이 없잖아요. 나도 이제 사랑빛 친구, 뭐 부천에 친구가, 부천에서 중학교 때부터 친구였던 친구 한 명 더 있긴 하지만, 인생을 살면서 말이야, 나이가 점차 들어가면 이 만날 수 있는, 그리고 같은 관심사에 공통적으로 묶일 수 있는 그런 범위가 점점 좁아지는 것 같아. 그래서 매일매일 만나는 친구도 없어지는 것 같고 다 외로워지는 삶을 살게 될 텐데, 우리 에리들과 에리들은 어찌됐든 내가 바쁘면 바쁠수록 서로 막 현실에서 일하면서 받았던 스트레스, 모든 스트레스 내 공연 보면서도 풀겠지만 그 외에 그냥 같이 그 덕매들 만나서 얘기하고 어 그렇게 그날 하루를 너무 행복하게 마무리를 하는 모습들을 보면 내가 다 기분이 너무 좋아지더라. 진짜 너네 뒤풀이에 끼고 싶을 만큼 같이 나도 더 친해지고 싶고 더 옆에서 막 아 그러고 싶고 그냥 그냥 나도 거기에 끼고 싶어. 늘 나를 행복하게 해줘서 고맙고 너무너무 고맙고 날 기다려줘서 고맙고 내가 취해서 에리들한테 기대서 자도 되니까 나를 나를 막 많이 먹여도 되니까 진짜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진짜 같이 뒤풀이 해보고 싶어. 아, 나 진짜 정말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 우리 에리들. 나는 에리들이 항상 날 보고 웃었으면 좋겠어. 어떻게든 에리들의 자부심이 되고 싶고 그냥 뭐 모르겠어. 그냥 팬미팅 준비하면서 뭐 경영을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뭐, 뭐 오케이. 그냥 나는 다 필요 없어. 나는 에리들이 나를 기다려줬잖아. 나는 그거에 걸맞는 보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 이거? 그냥 내가 더 열심히 해가지고 메꾸면 돼요. 맞잖아. 어찌됐든 기다려준 에리들에 있어서 뭐라도 보답을 해야 돼요. 나는 보답을 해야 되는 사람이야. 갚아야 돼요. 내가 엑소 시상식 하면서 항상 느꼈어요. 나는, 나는 무대 위에서 에리들이 걱정할까 봐 눈물도 정말 많이 참았고 그냥 어찌됐든 에리들이 울면 나는 에리들 눈에서 우는 그 눈물을 흘리는 게 기뻐서 눈물을 흘리는 거겠지만 나는 무대 위에서의 백현이라는 사람은 우리 에리들을 항상 웃게 해주고 싶었던 마음이었어요. 몰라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앞으로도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을 수용할 테지만 내가 놓치는 부분이 있더라도 너무 서운해하지 말고 그냥 우리 앞으로 재밌게 살고 나 백현이가, 인간 백현이가 지금껏 늘 발전에 발전을 하려고 노력했던 것처럼 앞으로도 늘 발전하고 새로운 모습을 도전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내 옆에 오래 있어줬으면 좋겠다. 많이 사랑합니다. 내가 더 노력해볼게. 너무 고마워요. 나한테 이렇게 해줘서. 내가 이렇게 강력, 내가 이렇게 강한 사람이 되게 만들어줘서 고마워요. 진짜 많이 사랑해요. 많이 많이 사랑해. 검은 꿈 꿔. 안녕.